기준, 어느 기준 안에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순서가 정해져야 됩니다. 사농공상, 그 다음에 임금신하, 갑과 을, 뭐 이런 식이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예요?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연예인 외모 순위, 그 다음에 뭐 그 명품, 뭐 럭셔리 명품 순위, 뭐 이런 거 좋아하고, 자동차, 뭐 서열, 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그죠? 네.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기준 안에서 좀 편안함을 느껴요, 우리는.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요. 자유, 자유, 니들이 알아서 해! 라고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틀을 주어주고 그 안에서 선택하게 해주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. 이거는 우리가 노예 근성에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 집단 문화가 유교 문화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요. 네. 아, 우리가 뭐 조선민족은 뭐 노비, 노비 근성이 있어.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아셨죠? 그냥, 아, 유교 문화 때문에 기준과 서열에 좀 민감하구나. 그래서